안녕하세요. 김뷰티의 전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이론 7번째 시간입니다. 정전기의 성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단어가 몇 개 나오는데요. 한번 볼까요? 정전유도하고 정전차폐입니다. 자, 정전유도는요, 비대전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비대전체에 전하가 유도된다, 뭐 이런 현상을 얘기하는데요. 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비대전체고요. 자, 여기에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로 대전된 이 대전체를 이쪽 가까이 갑니다. 그러면 여기 플러스로 대전되어 있는데 이 비대전체가 그 반대인 여기는 마이너스, 그리고 반대 방향은 또 플러스, 이렇게 대전되는 이런 현상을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전 차폐는요, 외부 정전계에 의한 정전 유도를 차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다가 뭐 은박지 같은 거, 뭐 이런 걸로 이렇게 차폐를 하면 이게 가더라도 이쪽에 유도가 안 된다, 뭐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정전기력입니다. 이 두 개의 전하가 있을 때 얘가 서로 잡아당기느냐, 그러면 서로 이렇게 밀어내느냐, 그것을 얘기하고요. 두 가지 힘이 있습니다. 잡아당길 때 서로 당기는 힘을 흡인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서로 밀어내는 힘을요, 반발력. 자, 이렇게 네 가지 단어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요, 쿨롱의 법칙입니다. 정전기에 관한 쿨롱의 법칙. 자, 이거는 중요하죠.
자기에도 보면 쿨롱의 법칙이 나옵니다. 나중에 자기장 할 때도 쿨롱의 법칙이 나옵니다. 자, 중요하니까 잘 한번 살펴보죠. 일단 식을 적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두 개의 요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흡인력이나 반발력, 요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라면 서로 잡아당기겠죠. 요 힘. 자, 힘이니까 F라고 합니다. 정전기력은 F고요. 그 다음에 4파이 입실론분의 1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 자, 단위는 힘이니까 뉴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어떤 두 개의 전하 사이에 잡아당기거나 미는 힘이 작용하는데 그 힘을 측정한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F는 정전기력이고요. 그 다음 요 R은 뭐냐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거리. 얘는 두 전하 사이의 거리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Q1, Q2는 두 전하를 얘기합니다. 요 전하의 전하량 Q1, Q2 전하량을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이 입실론이 되겠습니다. 입실론. 자, 입실론이라는 거는요, 유전율이라고 합니다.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입실론은 유전율이라고 합니다. 자, 유전율이 뭐냐 하면 이렇게 전하가 있으면 이게 뭐 어떤 공간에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죠? 공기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진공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 어떤 두 전하 사이에 존재하는 이런 공간, 예, 이 공간의 에너지 전달률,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입실론은 공식이 있습니다. 입실론은 입실론 0 곱하기 입실론 R 이렇게 또 쪼개집니다. 자, 입실론 제로는 뭐냐 하면요. 자, 여기 제로가 보이죠? 말 그대로 얘가 바로 진공에서의 유전율입니다. 진공.
진공에서의 유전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공에서의 유전율은 값이 정해져 있어요. 뭐냐 하면 8.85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예, 단위는 farad per meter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딱 정해져 있는 값입니다. 그럼 입실론 R은 뭐냐? 그럼 얘는 비유전율이라고 합니다. 비유전율. 이건 또 뭐냐 하면 이 진공 중에 유전율이 정해져 있는데 얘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좀 어떤 상대적인, 그러니까 진공과 비교했을 때 어떤 상대적인 그 어떤 율, 예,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어떤 뭐 물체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입실론이라고 하고 유전율이라고 합니다. 자, 단위는 아까 여기 있었죠. farad 미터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이 식을 좀 다르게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비유전율이 있는데 요게 보통 시험에는 이 공기하고 진공하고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공기 중이냐 진공 중이냐. 그래서 얘들은 바로 1입니다. 1. 얘가 진공 중일 때니까 자기 자신하고 비교했을 때 당연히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1이라고 놓으면은 이 식이 조금 달라져요. 물론 뭐 방금 적어놓은 식이랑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죠. 무슨 뜻이냐 하면, 자, F는 4파이, 자, 아까 입실론이 입실론 0 곱하기 입실론 R이라고 했죠. 입실론 0는 여기 적고 입실론 R은 요 뒤에다가 적겠습니다. 그 다음 거리 제곱분의 Q1, Q2. 자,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요거는 진공 중에 유전율 정해져 있는 거고, 입실론 R은 진공 아니면 공기 이렇게만 나온다 했죠. 진공 아니면 공기니까 얘는 1입니다. 1. 그러니까 얘를 생략할 수가 있어요. 생략. 그리고 여기다가 입실론 제로에다가는 뭐를요? 아까 이야기한 8.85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예, 얘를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계산기로 두드려 봅니다. 계산기로 두드려 보면 완벽하게 같진 않겠지만, 예, 거의 9 곱하기 10의 9승, 예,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는 R제곱분의 Q1, Q2는 같게 되겠습니다. 자, 단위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뉴턴이고요. 자, 그래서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요걸 숫자로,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입실론 제로에다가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이걸 집어넣어 주면 9 곱하기 10의 9승이라는 요런 숫자가 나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뭐 이것도 하시면 좋겠지만 이 숫자도 기억을 해주시면 금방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전기의 성질인데 그 중에 쿨롱의 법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요거 한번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